꿈을 향해 달리고 아, 또 달리고 아, 달리고 달리고 달리는 소상공인들의 하루를 만나보는 시간. 자, 이번에는 말이죠, 이 원주에서 이 닥나무를 가지고 공예를 한다는 세 자매를 제가 만나러 왔습니다. 자, 오늘 의상 약간 닥나무 느낌 나지 않습니까? 예, 이 한 그루의 닥나무를 제가 의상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이 원주의 특산품이 닥나무, 대체 이걸로 어떤 공예를 한다는 건지 궁금하거든요. 바로 여긴데 한번 만나러 가보시죠. 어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굉장히 밝게 맞이해 주시네요.
세 자매의 공방에서 찾은 것은 특이하게도 세정용품들. 이걸 닥나무로 만들었다고요?
대표님, 어, 제가 말이죠, 딱 대충 보니까 뭔가 되게 많은데 제가 생각했던 이 닥나무 공예 하면은 그냥 한지, 종이 이거를 생각했는데 제 생각이 좀 틀린 것 같아요.
네.
여기 뭘 하시는 거예요, 대체?
네, 저희는 좀 닥나무 추출물 가지고 세정용품이나 먹거리 제품 위주로 지금 개발을 하고 있어요.
예. 와, 제가 이제 좀 배워보려고 앉았는데 뭐가 이렇게 많아요. 지금 여기서는 오늘 그럼 뭘 만들게 되나요?
자, 오늘은 닥나무 추출물을 이용해서 샴푸랑 폼클렌저.
네.
미백과 보습에 좋은 닥나무 원액은 주로 미용 제품을 만드는 데 쓰이는데요.
얘는 닥나무 추출물이에요. 닥나무 세정용으로 아까 추출하는 성분이 있다고 했잖아요.
아, 닥나무 추출에 향이, 이게 닥나무 향이에요?
네.
약간 그 둥, 둥글레, 둥글레 차 느낌이 좀 나는데?
둥글레. 네.
마시면 안 되죠?
돼요.
마셔도 돼요?
내셔, 마셔도 되시긴 하는데 약간 좀 진한 고농축이라서 조금 쓸 수도 있으시고, 예.
네. 아, 그래요? 그래도 한번 먹어볼게요. 죄송해요.
네. 진하죠?
아, 어, 진한데 좋네요.
네. 네. 이제 이따가 음료용으로 한번 드셔보세요. 이따가.
아, 이따 또 주시나요?
네, 그럼요.
알겠습니다.
그 음료용이 아니었던 거 아니에요, 지금 거는?
남자분에게 정말 좋은 거예요.
<laughs>
그럼요.
남자한테 좋다면 제가 사족을 못 쓰는데. 알겠습니다. 그거 이따가, 이따가 기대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천연 샴푸를 만들어 볼까요? 사십 퍼센트 이상의 닥나무 농축액과 녹차를 섞어 만든다는데요.
자, 보세요. 야, 이 점도 보이십니까? 이, 이 떨어진 거, 이 걸쭉한 거?
만들어 쓰세요.
예. 이게 원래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망가져야 되네.
<laughs> 열심히 하시면 얼굴이 망가져야죠.
예. 그러니까 지금 막 표정으로 지금 전 적고 있는데.
잘하셨습니다.
됐다.
됐습니다.
야, 야, 이 걸쭉함.
어우, 완벽하세요. 네. 이 정도까지.
야, 이렇게.
물 같았던 것이 이렇게 점도가 나면서 약간 조청 같은 그런 느낌이 나죠.
이렇게. 어, 좋죠. 네, 그렇습니다.
닥나무 원액은 두피 건강과 탈모 예방에도 그만입니다.
벌써 지금 저 머리털 나고 있는 느낌이에요. 어, 향이 너무 좋아요.
좋아요. 좀 자기랑 잘 맞는 거래요. 향이 좋으시고.
린스가 따로 필요 없을 만큼 매끈한 헤어결을 완성해준다는 닥나무 샴푸.
저 죄송한데 이거 숟가락으로 좀 긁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좀, 좀 긁어주세요. 네, 네, 지금 손이 필요해요. 네, 그렇죠. 아유, 야, 야, 그냥 끝까지 그냥 싹싹 긁어주세요.
용기에 담아 이름표 붙여주면 나만의 천연 샴푸 완성입니다.
요, 이렇게. 박수, 박수!
지금 가족분들이세요, 그러면?
네.
어, 남편분이랑 이게 가족분들 어떻게 같이 오셨잖아요.
네.
반응은 어떤, 가족들 반응은 어떤가요?
일단은 집에서 사용했을 때 다 좋다고 하고요.
어,
애들도 일단 피부에 좋은 거니까 그러니까 일단 나쁜 게 없으니까 제가 쓰기에도 안심이 돼서 그냥 좀 넉넉히 쓰고 있죠.
음. 아까 사모님 말씀하시기를 그 제품 직접 써보시니까 반응이 되게 좋다고 가족분들이 어떠신가요?
예, 샴푸 같은 것도 그렇고 일반 사서 쓰는 제품하고는 틀린 것 같아요.
예.
많이.
어, 그 체감상 어떤 점이 좀 다른 것 같습니까?
음, 기름기 같은 것도 많이 없고요, 머리에.
예.
그런 거에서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한지의 주 원료로만 알았던 닥나무. 지금은 목욕 제품이나 음료 등의 식품으로 개발되며 육 차 산업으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주말에만 같이 도와주고 하다가 이제 저, 점점 이 닥나무라는 걸 이제 알리려고 하다 보니까 사업이 조금 커졌어요.
음, 음,
앞으로도 조금 더 커질 전망이기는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손이 많이 모자른데 일반인을 쓰기에는 아무래도 조금 저희가 공개하면 안 되는 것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자매들끼리 한번 해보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해서 나중에 저는 합류하게 됐어요.
음, 음, 음.
매일 똑같은 직장 생활에 염증을 느꼈던 둘째 미윤 씨. 사 년 전 제이의 직업으로 닥나무 공예를 선택했습니다.
언니분께 제가 들어보니까 언니를 스카우트 하셨다면서요.
네.
그러면 둘째 분이 여기를 제일 먼저 시작하신 건가요?
네, 동생이랑 같이 시작은 했고요.
예.
거의 뭐 제가 주도적으로 하다 보니까 네, 그렇죠.
네. 원래 어렸을 때도 이 그 세 자매 중에서 제일 이렇게 활발하고 좀 이렇게 뭔가 리더십이 좀 있으셨나요?
살기 위해서 둘째는 그렇게 <laughs> 살아야 될 수밖에 없잖아요. 위에서 치고 아래에서 치고.
아, 좀 비지엠 깔아주세요. 갑자기. 그래도 언니들이랑 일하면 이런 점이 좋다. 뭐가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가족이다 보니까 제가 뭐 몸이 아프거나 제가 따로 개인적인 일이 있을 때, 어, 뭐 쉬라고 얘기도 해주고, 음, 그런 게 아무래도 일반 직장에서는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네. 어. 어. 네. 가장.
네.
저 상상도 못하죠.
네. 그런 게 많이 편하고, 또 막내니까 잘 챙겨주고, 음, 네.
네. 음, 언니들이. 어.
원주 닥나무의 가능성을 엿보며 새로운 관광상품 개발에도 힘을 쏟는 세 자매. 그녀들에겐 꿈이 있는데요.
저의 목표는 제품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닥나무가 좋다는 걸 알리는 게 제일 목적입니다.
어떤 한 공간에서 우리 닥나무도 키우고 닥나무도 아이들이 와서 배우는 체험과 그리고 닥나무 백숙 뭐 이런 것도 해먹고 뭐 이렇게 해서 하는 육 차 산업을 올해 안에 좀 설계를 해서 퍼뜨리는 게 지금 목표입니다.
이야.
다른 일상생활에서도 닥나무를 이용한 상품을 만, 많이 만들어서 많은 매출을 올리고 싶습니다. <laughs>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꿈을 향해 쉴 새 없이 달려나가는 세 자매. 그녀들의 미래가 기대됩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말이죠. 닥나무 공예를 하고 계시는 세 자매, 이 소상공인 분들을 만나 뵙고 왔는데, 만나 뵙고 왔더니 제 마음이 왜 이렇게 뿌듯해지는 걸까요? 사실 그렇습니다. 이 대한민국을 책임지고 있는 분들이 바로 이런 소상공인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이 더 잘 돼야지 대한민국의 경제도 아주 우뚝, 에? 제대로 살아날 수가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아, 우리 강원 삼육오와 저 리포터가 대한민국에 계신 모든 소상공인 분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소상공인 파이팅!